20년 이상의 건강관리 노하우와 경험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관리하면서 얻은 건강관리 정보를 알려드리는 하늘건강법 이송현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감기, 독감, 신종바이러스와 같은 바이러스 감염증 호흡기 질환에 대한 구별법과 예방법, 바이러스 감염증 치료제로 항생제 또는 구충제가 효과적일까, 면역력 높이는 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유행하는 신종바이러스뿐만 아니라 감기를 자주 앓으시는 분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과 함께 댓글 남겨주시면 더 좋은 건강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호흡기 바이러스 질환 구분 방법. 감기, 독감, 신종바이러스 구별하는 방법이 있나요? 환자의 혁명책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감기는 큰 장애를 남기는 위험한 질환은 아니지만 가장 흔한 질환 중 하나이며 주요 증상은 발열, 콧물, 기침, 인후염 등이 있습니다. 감기는 의학적으로 상기도 감염증, 그 중에서도 급성 비인두염을 말합니다. 원인으로는 콧물 감기를 주로 일으키는 리노바이러스, 고열과 몸살을 일으키는 콕사키 바이러스 등 200여 가지 이상의 다양한 바이러스가 원인이며 이것들은 모두 서서히 시작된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독감을 감기와 비슷한 병이라고 여기는 경우가 많은데 증상이 미미하면 감기, 심하면 독감이라고 보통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둘은 전혀 다릅니다. 독감은 단 한 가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로 인해 발생합니다. 다만 인플루엔자의 종류가 다양하며 매년 변종을 일으키기 때문에 백신이나 치료제를 만들기가 힘듭니다. 독감이 감기와 다른 점은 계절성이며 갑자기 나타나는 급성호흡기 질환으로 38도 이상의 고열이 동반됩니다. 피로감이 감기에 비해 오래가며 몸살, 근육통 등 전신 증상이 함께 옵니다. 현재 유행하고 있는 신종 바이러스는 감기, 독감 등과 초기에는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발열, 마른 기침 등 일반 감기, 독감과 증상이 비슷하지만 소화기, 설사, 구토, 복통, 식욕상실 등이나 폐렴 증상이 동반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신종 바이러스는 일반 폐렴처럼 심각한 증상을 보이지 않을 때도 있는데 잠복기가 보통 2일에서 14일이기 때문에 증상이 미미하거나 아예 없을 수 있습니다. 구분법이 쉽지 않기 때문에 감염자와 접촉을 했거나 외국이나 위험지역을 방문한 후 증상이 나타난다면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유사독감도 있습니다. 바이러스와 관계없이 우리 몸이 외부 환경 변화에 맞추기 위해 몸살을 앓는데 이것을 ILI라고 하는데 유사독감입니다. 흔한 감기 증상인 발열, 콧물, 재채기와 함께 변비, 설사, 피로 등을 동반합니다. 또한 환절기 외부 온도뿐만 아니라 과도한 노동이나 운동, 스트레스, 수면 부족 등으로도 발생합니다. 두 번째, 바이러스 감염증 치료제로 항생제 또는 구충제가 효과적일까요? 의사의 거짓말 가짜 건강상식 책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기침, 콧물 등의 증상이 나타날 때 치료제로 흔히 항생제를 복용합니다. 항생제가 병을 낫게 해준다고 믿고 만병통치약처럼 사용합니다. 항생제는 특정 박테리아에 대해서는 분명 효과를 보입니다. 하지만 항생제를 써도 아무런 효과 없는 감염이나 약을 쓰지 않아도 저절로 나을 수 있는 질병에도 항생제를 투여하곤 합니다. 항생제는 바이러스성 호흡기질환, 감염증 등의 치료에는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인체 내에는 일부 인체에 이로운 박테리아가 있는데 항생제를 사용하면 좋은 박테리아를 없애며 오히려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신종 바이러스의 경우 백신과 치료제가 아직은 없다고 합니다. 항생제 처방 또한 이 바이러스의 원인을 치료할 수 없고 질병을 앓는 기간을 단축시킬 수 없습니다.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감기, 독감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생제는 장을 비롯해 우리 몸속에 사는 무수히 많은 유익균을 파괴시키기 때문에 오히려 면역이 떨어져 여러 바이러스성 감염 질환에 취약해집니다. 구충제로 바이러스를 죽일 수 있다고 믿지만 아직 확실한 치료 기전이 밝혀지지 않았고 남용하게 된다면 오히려 건강을 악화시킬 위험이 있으니 되도록 사용을 지양하고 기본 예방수칙을 따라 면역력을 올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을까요? 1. 면역력. 명확한 치료제나 백신이 없기 때문에 면역력을 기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면역력은 생명을 유지하는 힘으로서 인체 면역 시스템은 군대에 비유되기도 합니다. 조직이 손상되거나 미생물에 감염되는 경우처럼 외부로부터 위협을 당하게 되면 호중성 백혈구라는 면역세포가 제일 먼저 상처 부위에 도달해 세균을 포식하고 살균합니다. 외부 침략자와 전면전 혹은 국지전을 벌임으로 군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인체 내에 존재하는 다양한 면역세포는 박테리아나 바이러스 감염 등에 맞서 싸우고 퇴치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바이러스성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2. 면역력 좋아지는 법. 전염병이 확산될 때 감염되고 안되고는 개인의 면역력 차이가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이 면역력을 결정짓는 요소는 백신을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여부보다 영양, 수면, 스트레스, 위생 이 네 가지가 큰 작용을 합니다. 첫 번째, 영양. 가공식품이 아닌 진짜 음식을 드세요. 여기서 가공식품은 약물, 영양제, 첨가물 등이 가득 든 음식을 말합니다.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독성을 가진 화학물질보다는 영양소를 처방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약물 남용으로 응급실에 실려가는 사람은 있지만 여러 영양소를 과다 복용해서 응급실을 찾는 경우는 드물기 때문이죠. 대부분의 의약품은 차단제 혹은 억제제로 인체의 정상적인 대사를 방해하면서 약물이 원하는 효과를 내도록 하는 물질입니다. 이것은 근본적인 치료가 안 될 뿐만 아니라 건강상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특정 영양소를 선별하여 섭취하는 영양제도 가공식품의 일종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영양제는 진짜 음식을 통한 영양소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영양소들은 상호간 영향을 끼치고 서로 의존하기 때문이죠. 어떤 특정 영양소가 단독으로 효과를 내는 경우는 드뭅니다. 예를 들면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 칼슘을 섭취하라고 하는데 칼슘을 먹어도 칼슘이 뼈에 흡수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칼슘이 뼈로 들어가려면 마그네슘, 비타민 D, K 등이 함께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칼슘만의 문제가 아니라 칼슘, 비타민 D, K 중 어떤 것이 부족한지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시중에 유통되는 비타민과 미네랄의 90%는 값싼 원료를 사용한 싸구려 제품입니다. 예를 들면 오메가3는 쉽게 산패되는데 제조 과정에서 이미 산패되는 경우도 있고 유통 과정에서 산패되는 경우도 흔합니다. 영양결핍을 피하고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하려면 음식을 통해 섭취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영양소가 결핍된 상태에서는 건강을 기대할 수 없으며 몸이 회복될 수도 없는 것이죠. 하지만 충분한 양의 비타민, 미네랄 등의 영양소를 섭취하는 현대인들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우유, 토스트, 짜장면, 고기, 커피, 인스턴트 음식 등 칼로리는 높지만 영양은 결핍된 식사를 주로 하기 때문입니다. 웨인 피커링 박사는 내 몸에서 무엇이 빠져나가느냐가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건강은 체내 독소 배출 능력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정상적인 건강한 몸이라면 매일 효과적인 디톡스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게 안되면 몸에 염증 물질이 쌓여 관절, 척추 문제나 혈관 문제, 당뇨, 고혈압 등의 질환이 생기며 이는 음식으로 해결 가능합니다. 영양가 높고 깨끗한 음식을 먹어서 인체 해독 공장이 잘 돌아가면 독소 배출이 용이해집니다. 반면 식품 첨가물, 인공색소, 약물 등을 장기 복용한다면 간은 제대로 해독하지 못해 독성물질이 늘 쌓여있게 됩니다. 두 번째, 수면. 현대인들이 가장 간과하는 것 중 하나와 가장 부족하기도 한 것이 수면입니다. 수면은 건강과 매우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수면 부족으로 면역이 떨어지면 우울증 악화, 감염성 질환이나 암 발생 위험 등을 증가시킵니다. 잠자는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아무리 식습관을 바꾸고 운동하고 약을 복용해도 큰 변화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자는 것이 건강한 수면일까요? 얼마나 깊이 자는가, 하루 몇 시간 자는가, 언제 자는가, 이 세 가지는 건강한 수면을 결정하는 요소입니다. 신생아는 하루 14시간에서 17시간, 유치원생은 10시간에서 14시간, 초중고생은 9시간에서 11시간, 성인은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수면을 해야 합니다. 성장기 어린이의 경우 성인과 같이 7시에서 8시간만 재우면 성장에도 영향을 끼치고 면역이 떨어져 감기에 걸리기 쉬우며 폐렴이나 중이염 같은 감염성 질환에도 취약해집니다. 10시부터 12시 사이에 호르몬 분비가 왕성한데 잠을 자야만 분비되는 호르몬이 있으므로 잠자리에 드는 시간으로는 10시가 좋겠습니다. 10시에 잠들어 4시간 자는 것이 12시 이후에 잠들어 6시간 자는 것보다 낫습니다. 조금 늦게 자더라도 하루에 7시간에서 8시간을 본인 체력이 필요라는 만큼 충분히 수면시간을 채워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수면시간보다 중요한 것은 숙면입니다. 8시간 선잠 자는 것보다 4시간 깊은 숙면이 나을 때도 있습니다. 잠이 부족하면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것은 당뇨, 고혈압, 암 등 다양한 성인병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세 번째, 스트레스. 스트레스는 신체적 증상에 실제적으로 많은 영향을 줍니다. 건강한 음식을 챙겨 먹는 등의 노력을 기울여도 스트레스가 많다면 건강 상태를 개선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는 정신신체증이 실재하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기분 나쁜 상태에서 음식을 먹고 체하는 것이 해당됩니다.
대표적인 스트레스 호르몬은 코르티솔입니다. 혈압 증가, 갑상선 기능 억제, 생식기능 및 성적 욕구 억제, 식욕 저하, 신진대사 기능 억제, 면역기능 변화를 유도합니다. 면역을 떨어뜨려 감염이나 암발병 위험을 높이기도 하고 이상 콜레스테롤 혈증이나 당뇨, 고혈압과 같은 만성질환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스트레스를 낮춰주는 음식과 영양소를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도파민, 행복감을 증가시키는 호르몬인 도파민을 생성하는 음식으로 시금치, 배추 같은 녹색 채소가 있습니다. 이 중 아스파라거스는 우울증 위험을 방지해주는 엽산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오메가3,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과 아드레날린의 반대작용을 하는 오메가3가 들어있는 견과류 등도 좋습니다. 캡사이신, 고추와 같이 매운맛의 캡사이신 성분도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캡사이신은 입의 신경말단을 자극해 뇌를 흥분시켜 엔도르핀 생성을 자극해줍니다. 트립토판, 세로토닌 분비를 활성화시켜 우울증과 불안증을 해소하는 데 도움을 주는 트립토판이 들어있는 음식은 토마토, 브로콜리, 통곡물, 참깨 등에 들어있습니다. 비타민C, 아드레날린 분비를 촉진시켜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비타민 D와 마그네슘, 스트레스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코르티솔의 분비를 억제해줍니다. 이외 방법으로는 운동, 노래를 듣고 부르는 것, 명상이나 기도, 자주 웃기가 면역력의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웃을 일이 없어도 웃어보세요. 억지 웃음도 스트레스를 낮추는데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 위생. 장티푸스나 성홍열 같은 감염성 질환이 선진국과는 달리 제3국에서 흔한 질병이 되었던 이유는 위생과 영양상태가 면역력에 기여하는 바가 크기 때문입니다. 선진국이 백신 없이도 방면이 가능했던 이유는 위생과 영양 덕분이었습니다. 충분한 수면과 영양, 스트레스 최소화, 운동과 함께 평소 마스크를 착용하고 잘 씻는 등 위생관리를 철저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추가적으로 하늘건강법에서 알려드리는 면역력 향상시키는 방법. 1. 체온 1도 올리기. 체온은 면역력과 매우 밀접한 관계입니다. 정상 체온에서 체온이 1도 오르면 면역력은 5배에서 6배 강해지고 체온이 1도 떨어지면 면역력이 30% 약해지게 됩니다. 몸을 따뜻하게 덮여주는데 그중 배를 따뜻하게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는 것도 추위를 이겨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특히 생강차는 세균의 침입으로부터 몸을 보호하고 면역력을 높여주어 다양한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2. 햇볕 쬐기. 비타민 D는 몸속 면역세포의 기능을 돕는 대표적인 영양소입니다. 비타민 D는 면역력을 높여줘 박테리아나 바이러스를 죽이는 기능을 도와주기 때문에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 사이에 적어도 15분에서 20분 이상 충분한 양의 비타민 D를 합성하는 것이 면역력을 높이는 데 중요합니다. 3. 장 건강. 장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기관입니다. 우리 몸 안에는 약 50억 개의 면역세포가 있는데 이 중 70%가 장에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면역력을 강화하려면 가장 중요한 것은 장을 좋아지게 해야 합니다. 인스턴트나 육식, 가공음식 등은 장을 더럽히고 노폐물 배출을 방해하여 면역력을 떨어뜨리게 합니다. 그러므로 몸속 독소를 해독하고 노폐물을 배출하여 인체를 정화시키며 혈액을 맑게 해주는 곡식 위주의 채식을 실천하는 것을 강력 추천합니다. 첫 번째, 몸 전체의 면역력 향상을 위한 지압법과 음식. 상하기운이란 동양의학적으로 몸 전체 면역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상하기운을 좋아지게 해야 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 인체에는 기가 다니는 길이 존재합니다. 상하기운은 우리 인체의 생명력과 면역력을 관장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건강상 매우 중요합니다. 상하 배지압. 면역력 상하기운을 강화할 수 있는 배지압 자리인 빨간 점의 3초 자리를 매일 1회에서 2회 이상, 20분에서 30분 이상 배지압을 해서 기혈막힘을 강하게 뚫어주세요. 매우 강력한 지압법이니 꼭 실천해보세요. 3초 자리는 배꼽에서 치골 사이 균일하게 4점을 찍었을 때 두 번째 자리입니다. 배지압 방법. 농구공이나 축구공 같이 높이가 있는 둥근 물건을 배 밑에 깔고 엎드려 배지압을 하는데, 배지압 자리가 너무 아프면 가슴과 무릎에 쿠션을 두고 엎드리면 됩니다. 큰 공이나 둥근 물건이 없다면 야구공이나 테니스공 같이 작은 둥근 물건을 체기에 올려 높이를 조절을 해서 배지압을 해도 좋습니다. 내관, 외관, 손목, 손등 지압, 내관혈 지압 마사지. 이 부분을 손이나 끝이 둥근 펜 또는 지압봉으로 눌러주거나 손으로 때려서 지압을 해줍니다. 외관혈 지압 마사지. 외관혈 지압 마사지 방법도 내관혈처럼 똑같이 하면 됩니다. 예풍 귀 밑 지압.
검지뼈로 양쪽 귀 밑 부분을 아픈 강도로 오래 눌러주게 되면 면역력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노궁 손바닥 지압. 노궁의 정확한 위치는 가볍게 주먹을 쥐었을 때 손바닥에 중지가 닿는 곳에 위치합니다. 가장 아픈 부분을 손이나 끝이 둥근 펜 또는 지압봉으로 지그시 1분 이상 눌러주면 면역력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중지압. 정중자리는 양쪽 유두 사이 정가운데 위치. 이곳을 아프게 지압하거나 마사지, 눌리고 비벼주기를 1분에서 2분 이상 오래 해주면 됩니다. 손가락 지압. 위 사진처럼 중지의 손톱 아래 끝부분 바로 옆을 지압해 주시면 됩니다. 약지 지압법도 중지와 같이 손톱 끝부분 바로 옆입니다. 이 부분을 지압하거나 비벼주면 면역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더 자세한 지압자리 찾는 방법과 보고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지압 영상도 있으니 위나 아래 영상을 보시면 훨씬 이해가 쉬울 것입니다. 상하기운을 좋아지게 하는 음식. 면역력, 상하기운을 높이는 음식은 떫은 맛의 음식입니다. 상하기운을 높이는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옥수수, 녹두, 조, 버섯, 감자, 도토리, 우엉, 토란 등이 있습니다. 이 음식을 매일 밥 반찬으로 꾸준히 먹어주면 상하기운이 확실히 좋아지게 됩니다. 두 번째, 폐면역 향상을 위한 지압법과 음식. 금기운이란 동양의학적으로 폐면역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금기운을 좋아지게 해야 합니다. 금기운의 대표 장부는 폐장과 대장이며 코 등 호흡기 질환과도 관계가 있어서 금기운을 좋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폐 배지압. 금기운을 강화할 수 있는 배지압 자리 중 배꼽 옆 폐장 자리를 매일 1회에서 2회 20분에서 30분 이상 기혈 막힘을 강하게 뚫어주세요. 폐자리는 배꼽에서 오른쪽 1cm 옆자리입니다. 배지압 방법은 앞에서 알려드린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영향자리 지압. 영향자리는 콧방울 바로 옆부분이며 빨간 부분 검지의 뼈로 영향자리를 눌러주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곡지 척택자리 지압. 위 사진처럼 손바닥이 몸으로 향하게 한 뒤 다른 한 손은 주먹을 가볍게 쥐어 팔꿈치 접힌 부위를 1에서 2분간 계속 때려주면 곡지 척택 혈자리가 자극되어 효과가 좋습니다. 자신이 따라하기 쉽고 편한 자리를 매일 꾸준히 지압하여 면역력을 높일 수 있도록 하세요. 더 자세한 지압자리 찾는 방법과 보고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지압 영상도 있으니 위나 아래 영상을 보시면 훨씬 이해가 쉬울 것입니다.
금기운을 좋아지게 하는 음식. 폐와 금기운을 높이는 음식은 매운맛의 음식입니다. 금기운을 높이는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생강차, 계피차, 매운 콩나물, 겨자, 와사비, 고추, 현미, 율무 등이 있습니다. 이 음식을 매일 밥 반찬으로 꾸준히 먹어주면 금기운이 확실히 좋아지게 됩니다. 소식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